전국 60대 족구를 사랑하시는 60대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5세 교류전 방가구장에서 있습니다. 제 1경기 2코트 양주 65대 김포대양팀의 경기가 있겠어요. 자, 김포대양, 지금 보이는 쪽이 김포대양입니다. 김포대양은 공격수 강병조, 세타 김지수, 좌수비 전재우, 우수비 김석현씨 선발 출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서브 넣고 있는 김포대양. 자, 발등 서브 넣었죠? 자, 아웃이 됐네요. 김포대양 서브. 자, 발등 서브. 연타입니다. 잘 받았어요. 밀어넣기 성공하네요. 자, 2대2. 양주 65 서브 넣었어요. 강병조 공격수 밀어넣기. 잘 받았네요. 센터 받았죠? 아웃이네요. 공격 범실하네요. 2대3. 김포대양 지고 있습니다. 양주 서브. 자, 밀어넣기 성공하는 김포대양. 자, 김포대양 서브, 안쪽 서브죠? 아, 나가네요. 3대4 한 점 차이. 양주 서브. 세트한테 잘 갔어요. 자, 만드나요? 밀어넣기. 받았네요, 공격수가. 연타. 올라왔어요. 꺾나요? 아, 공 넘어가네요. 오버타임이네요. 3대5.
양주 서브 넣습니다. 잘 받았어요. 꺾네요. 자, 2단으로 넘어왔어요. 자, 우수비가 잘 올렸고요. 가운데 센터. 아, 터치아웃이네요. 자, 서브 넣습니다. 서브. 연타. 우수비가 발 댔고요. 3단 넘어갔네요. 아, 연타 공격 성공하네요. 5대5 동점입니다. 세타가 받았어요. 가나요? 자, 밀어넣기. 아, 터치아웃이네요. 김포대양 서브 넣습니다. 6대5 역전했어요. 발등 서브 연타로 들어갔죠? 아, 페인트 잡았어요. 우수비가. 양주 공격이에요. 연타! 아, 연타 공격 성공하네요. 6대6. 서브 걸리네요. 7대6입니다. 자, 예선은 21점 단세트입니다. 꺾었어요. 아, 세타 몸터치네요. 자, 공격다운 공격을 보여주시네요. 양주 기네요. 아, 3단 넘어갔어요.
꺾나요? 자, AC 공격 잡았어요. 자, 연타 잡고요. 세팅이 되나요? 자, 발코로 툭 밀어넣었어요. 발등, 넘어가네요. 3단. 헤딩을 넘겼어요. 밀어넣기. 아, 터치아웃이네요. 9대7 김포대양이 8대7로 앞서고 있어요. 자, 꺾나요? 아, 가운데 AC 공격 성공하는 양주팀. 자, 동점이죠? 8대8. 서브 짧아요. 잘 갔네요. 세타. 밀어넣기. B. 받았어요. 자, 되나요? 자, 굴리나요? 발등 공격. 약하지만 먹혔어요. 우수비 정면. 잘 받네요. 자, 다시 역전. 8대9입니다. 양주 앞서고 있어요. 김포대양. 강병조 공격수. 연타. 아, 받았네요. 아, 네트 맞고 못 넘기네요. 8대10입니다. 양주. 김포대양. 이수 좋고요. 직접 가나요? 헤딩으로 받았어요. 자, 2단 넘기네요. 밀어넣기. 잘 받았어요. 아, 네트에 걸리네요. 오버타임. 9대10입니다. 김포대양 한 점 뒤지고 있어요. 자, 발등 서브. 그렇죠? 강병조 공격수 잘 받았어요. 꺾나요? 밀어넣기. 아, 받네요. 자, 좋아요. 꺾나요? 꺾었어요. 자, 우수비가 잘 받았어요. 미리 준비하고 있었죠? 자, 다시 연타. 자, 약간 흔들리네요. 3단 넘어갔어요. 자, 리시브 좋고요. 세타 높아요. 아, 아웃이네요. 자, 코트 체인지 있겠습니다. 11대 9. 코트 체인지 하겠습니다.
자, 코트 체인지 됐죠? 양주 65팀은 공격수 박병무 선수, 세타 정정도 선수, 좌수비 조영구 선수, 우수비 이우식 선수입니다. 자, 강병주 선수 센터 공격 먹혔죠? 한 점 만회하는 김포대양. 11대 10이에요. 정정도 세타 올렸어요. 발등 받았네요. 아, 공격 성공했네요. 짧아요, 서브. 잘 받고요. 세타가 2단 공격 됐어요. 자, 미나요. 아, 공격수 터치아웃이네요. 강병주 공격수. 아깝습니다. 공격한 우수비 서브 길어요. 자, 수비가 잘 받았어요. 수비가 밀어넣기. 공경한 깎았어요. 발날 페인트. 아, 받네요. 공이 좀 높네요. 연타성이에요. 우수비가 잘 받고요. 밀어넣기. 수비가 잘 받았어요. 공격이 올렸네요. 아, 아웃이네요. 김경환 선수 서브 잘 넣고요. 세타가 받았어요. 잘 됐네요. 직접 2구 세타 밀어넣기 길어. 아, 받았어요. 자, 진행이네요. 파이팅 좋죠? 공경환 세타. 아, 꺾었는데 받았어요. 약했어요. 아, 강력한 공격이네요. 네트마크 들어갔어요. 자, 많이 앞서네요. 15대 11.
자, 박봉민 공격수 공격 성공했죠? 자, 공이 약간 뒤로 쳐지네요. 강병조 공격수 밀어넣기 연타네요. 자, 받았어요. 자, 공 좋아요. 밀어넣기. 아, 성공하네요. 연타성 공격 성공하는 강병조. 자, 김포대양 서브 넣죠? 자, 리시브 좋아요. 직접 받았어요. 세타가 김지수 세타 가나요? 밀어넣기 연타. 랠리가 좀 되죠? 아, 발등 공격 각 있었는데 받네요. 밀어넣기 받았어요. 조영구 짧아요. 랠리가 돼요. 대양 서브죠? 김포대양. 자, 서브포인트예요. 자, 낮아요, 낮아. 자, 3단 넘기네요. 되고요. 자, 15대 14예요. 동점 가나요? 아, 터치아웃이네요. 15대 15. 동점 만드는 김포대양. 반쪽 서브죠? 아, 흔들리네요. 세타가 뛰어갔어요. 자, 가운데로 뛰어줬어요. 자, 밀어넣기. 아, 터치아웃이네요. 왼발 터치아웃. 다시 김포대양 한 점 앞서죠? 16대 15. 발랄 페인트. 자, 서브 넣습니다. 경건한. 좋아요. 아웃이네요.
다시 17대 16. 약간 깎아놨어요. 아, 에라군요. 동점까지 갔었는데 다시 2점 차이로 벌어지네요. 18대 16. 서브 다양하게 넣죠? 밟았어요. 근근히 넘어오네요. 세타 좋고요. 꺾었어요. 받네요. 3단 조영구. 2구 세타 좀 불안해요. 갑니다. 연타 받았어요. 공격수가 다시 꺾나요? 빙고 밀어넣기 성공하네요. 자, 좌수비 쪽 백라인 밀어넣기 성공하는 박병모 공격수. 자, 이제 2점 남았죠? 양주 6호 넣었어요. 깎는 서브 넣었죠? 잘 됐어요. 좌수비가 2구 세팅 좋아요. 받았죠? 2단 공격. 됐네요. 또 넘어가네요. 밀어넣기. 아, 밀어넣기로 다시 한 점 만회하네요. 자, 헤딩으로 잘 잡았어요. 꺾었어요. 아, 발 앞에. 자, 매치 포인트 도달하는 양주 6호 팀. 매치예요. 20대 17. 약간 이상해요. 직접 넘어가네요. 2단으로. 낮게 뛰었어요. 연타. 연타로 성공하네요. 첫 경기는 양주 6호팀이 21대 17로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